네, 안녕하십니까. 자, 시간이 된 관계로 2020년 4월 25일 토요일 울산광역시 재건축조합 창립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후 4시 10분 정각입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법무법인 라움의 부종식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먼저 본 회의의 진행에 앞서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제가 소개의 말씀을 올리면 여러분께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본 사업의 시행대행사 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본 사업의 설계사무소 대담건축설계사무소의 대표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창립총회 진행을 위한 의장 선출의 건입니다. 이번 창립총회의 의장은 여러분께서 특별히 반대가 없으시면 이번 총회 개최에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신 발기인 대표 주 월드오트의 대표이사이신 황경진님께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황경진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모두 박수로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많이 바쁘신데도 토요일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이번 총회가 무사히 마무리될 수 있도록 총회 진행에 협조를 부탁드리며 인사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의장님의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먼저 안건 상정에 앞서서 성원 보고가 있겠습니다. 집행부에서는 저에게 참석 집계표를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방금 집계표가 전달이 되었습니다. 2020년 4월 25일 오후 4시 12분 현재입니다. 현대 프리빌 재건축조합 가입 신청하신 전원 참석하시어서 재건축조합 창립총회가 적법하고 유효하게 개최됨을 보고드립니다. 의장님께서는 개회 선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현대 프리빌 재건축조합 창립총회는 적법하게 개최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국민의례는 시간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자리에 참석하시기 위해서 입구, 그리고 여러분 앞에 보이시는 단상, 여러분 보시는 왼쪽 편입니다. 저 왼쪽 편에 개최 공고문을 보셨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여러분 이미 나눠드린 책자에서도 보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금일의 안건은 총 세 가지 안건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현대프리빌 재건축조합 설립 동의건입니다. 조합 설립을 공표하겠습니다. 두 번째, 현대프리빌 재건축 정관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들고 계신 정관이 되겠습니다. 이 정관 승인의 건입니다. 세 번째, 현대프리빌 재건축조합 임원 선출의 건입니다. 집행부, 즉 조합장과 이사님, 그리고 국장님, 감사님까지도 모두 포함한 선출의 건이 되겠습니다. 이상의 세 가지 안건에 대해서 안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안건이 진행되는 동안 질서를 유지해 주시고, 금일 집회는 동영상 촬영이 두 군데 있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석하신 다른 분께서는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동영상 촬영이나 사진 촬영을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본회의의 안건과 관계가 없는 사항은 이 집회를 마치자마자 바로 설명회와 간담회가 동시에 연이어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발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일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이미 보내드린 책자에 모두 받아보셨을 것으로 보고 의장님의 각 안건에 대한 일괄 상정 및 상정 안건에 대한 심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의결 절차에 따라서 여러분께서 의결을 하여 주시겠습니다. 오늘 의장님께서 안건 상정을 하신 이후에는 여러분들께서 심의 시간에 심의할 때에 개인적으로 질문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겠습니다. 호수 및 성함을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고 안건에 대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이 사업에 대한 개변적 개헌은 방금 전 말씀해 드린 것처럼 이번 총회가 끝나자마자 바로 간담회가 연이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자세하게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에 대해서 모두 동의하시면 박수로 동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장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각 안건에 대한 의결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의장님께서는 본 회의 폐회를 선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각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후 4시 36분 정각입니다.
이상으로 2020년 4월 25일 현대프리빌 재건축조합 창립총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시 한 5분 정도 정회하시고 바로 연이어서 이 사업에 대해서 설명회가 있겠습니다.